오늘이 아닌가?
오늘 25일 오기로 한 날 맞는.
오늘 누가 와요?
안녕하세요.
누구?
저 오늘부터 6개월간 함께 인턴으로 일하게 된 이채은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오기로 했던 그 인턴이구나.
아, 제가 오늘부터 갓생 살기 챌린지 중이라 운동을 좀 하고 오느라요.
<laughs> 그 갓생이 운동하고 출근하라고 갓생은 아니.
네?
아니요.
혹시 탈의실이 어디예요?
아, 탈의실. 우리 탈의실은 없고 화장실은 저쪽에.
네? 안녕하세요. 대리님, 전 뭐부터 하면 될까요?
아, 오늘은 첫날이니까 아직 뭐 적응할 시간도 필요하고. 여기 인턴 지침서 보면서 가볍게 뭐 회사 분위기나 뭐 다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도 보고 가볍게 그거 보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기 채연 씨 화장실 갔나?
매운 거 좋아하세요? 아, 진짜요? <laughs> 저도 매운 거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적응할 시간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같이 도와줘요. 부장님, 혹시 MBTI가 뭐예요?
<laughs>
웃으시는 거 보니까 혹시 P예요? Happy, happy, happy.
아니야, 나 정상이야.
MBTI가 정상이라고요?
채은 씨, 그럴 때는 그냥 웃으면 돼요. 부장님이 설마 진짜 모르시겠어요? 다 우리 좋으라고 농담하시는 건데 부장님 뻘쭘하시게. 채은 씨 혹시 T세요? 아, T셨구나, T.
홍대리?
아, 우리 다 같이 피하는 거 어때? 그 회피, 도피. 응. <laughs> 황급히 일하러 가자. 일하러 가겠습니다.
황급히. 응.
일하자.
피.
이거 제목은 그 날짜로 하면 되고, 저한테 메일 보낼 때는 그 숨은 참조로 해서 보내면 돼요.
네.
그 채연 씨 이거 내용이 좀 많은데 메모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제가 보기보다 암기력이 조금 좋거든요.
<laughs> 아, 그렇구나. 예.
대리님, 날짜를 DS를 하셨나요? 대리님, 메일 참조는 어떻게 해요? 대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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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님!
홍대리. 아무래도 홍대리가 혼내야겠어. 가서 혼내. 응.
맞아요, 대리님. 제가 봐도 아주 만만치가 않은 것 같아요. 대리님이 가서 아주 혼쭐을 내주세요.
그래. 가서 혼내.
하실 수 있잖아요.
어서 빨리.
빨리요.
불편하다.
맞아요, 저도요.
혼내, 혼내.
이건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건 이렇게 하면 돼. 응. <clears throat> 채연 씨, 앞으로 채연 씨가 혼자 해야 될 일인데 이런 거는 메모를 해야 하지 않을까?
제가 계속 물어봐서 귀찮으세요?
그럼 안 귀찮겠니? 그래, MZ는 MZ식으로 대처를 해줘야지. 그럼. 어?
네?
응?
에?
응?
아, 귀찮은 게 아니라 채영 씨 울어?
아니요, 괜찮아요. 전 울지 않아요. 전 어른이니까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 너무 잘하고 있어. 아마도. 벌써 점심시간. 미움받을 용기.
커피 시키신 분?
잠시만. 혹시 커피 시키신 분 계신가요?
자기야!
우리 채은이 기세워주려 왔지.
아, 뭐야, 진짜.
드시면서 하세요. 우리 아기 사슴이 사회생활이 처음이라 조금 서툴 수도 있는데 얼굴이 완성형이니까 예쁘게들 봐주세요.
이게 무슨 동물원이?
남자친구분이 굉장히 다정하시다.
우리 아기 사슴이 못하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또 컴공과라 컴퓨터는 완전히 수준급이거든요. 아, 우리 아기 사슴은 애기라서 커피 못 마시니까 스무디.
감동.
아무리 세상이 좋아졌다고 해도 이건 아닌 거 아닌가? 홍대 생각 어때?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봐봐, 이 유나 씨가 아니라고 하면은 진짜 아닌 거거든. 응.
이런 건 직접 알아듣게 얘기해야죠. 응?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그 유나 씨, 유나 씨.
채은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일하는 중인데.
<laughs> 아니 뭐 회사가 놀이터세요? 엄연히 회사고 공적인 자리인데 이렇게 남자친구까지 데려오시면 어쩌겠다는 건지 나는 진짜 모르겠네?
유나 씨, 내가 얘기할게.
아니 잘 모르면 배워야죠. 요즘 애들이 됐다.
그냥 남친이가 잘하니까 더 잘해보려고 그런 건데.
왜 우리 아기 사슴 올리고 그러세요? 차라리 저 욕하세요.
아니, 왜 그쪽도 우리 아기 고양이한테 그러세요? 아니, 그리고 채영 씨도 말이야. 자꾸 왜 눈물을 흘리고 그래. 본인이 할 일 본인이 하면 되지.
감수성이 풍부한 게 잘못인가요?
됐어. 이런 데서 일하지 말자. 내가 먹여 살릴게. 애기야 가자. 우리 아기 사슴이 지내기에는 이 사회는 너무 험난해. 가자.
자기야.
잘했어, 잘했어. 이럴 때 우리 유나 씨가 똑 부러진단 말이야. 응, 잘했어.
아닌 건 아닌 거죠.
응.
필요할 땐 아주 똑 부러지게 얘기해야 한다니까요.
잘했어, 잘했어. 기특해. Good이야, good. 응. <laughs>
그래도 우리 유나 씨가 참 괜찮네.
어? 채은 씨 프사 또 바뀌었는데요?
귀여운 내가 청자.